지금 현재 어, 공원 벤치나 뭔가 앉아서 얘기를 나눌 수 있을 만한, 아니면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을 만한 곳들은 전부 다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놔, 그러니까 막아놨어요. 사람들이 못 모이게. 그래서 지금 뭔가 영상을 앉아서 찍고 싶은데 갈 만한 곳이 없네요. 지금 카메라 처음 사서 빨리 쓰고 싶은데 쓰질 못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모입니다. 지금 적당히 촬영할 장소를 찾지를 못해서 결국에는 그냥 서서 카메라를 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벌써 팔이 아프네요. 잠시만요. 더 찾아볼게요. 너무 덥고 힘드네요. 그냥 구도는 포기했어요. 도저히 구도를 맞춰서 찍으려면은 장소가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저 팜에서 잘렸습니다. 하하하 하하하. 이유인 즉슨 어, 왜 코로나 때문에 잘렸냐 하면은 저는 돼지팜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돼지를 이제 돼지 축사 같은 곳이에요. 이제 어미 돼지들이 새끼 돼지들을 낳으면 그 새끼 돼지들을 길러서 다른 이제 어느 정도 키워지고 나면 다른 팜으로 보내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미 돼지 밥도 주고 새끼 돼지들 밥도 주고 아프면 케어하고 뭔가 그런 위생 관리를 담당하고 이제 대부분 새끼 돼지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그런 일을 했었어요. 코로나가 처음 터지고 나서도 계속 일은 했었어요. 근데 호주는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좀 약간 늦게 시작됐다고 해야 되나? 막 본격적으로 되게 위험, 뭔가, 뭔가 위험 그런 단계라던가 이런 게 약간 늦게 왔어요. 그래서 이제 막 이제 전 세계가 코로나, 코로나로 난리일 때 저는 그래도 계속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게 이렇게 타격이 올 줄 몰랐죠, 저도. 제 유튜브를 보신 분은 아시다시피 저는 호스텔에 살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제 팜 측에서 제가 호스텔에 살기 때문에 걱정이 됐던 거죠. 뭔가 많은 사람이 같이 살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은 또 다른 팜에서 일을 하고 하니까 이제 바이러스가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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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까봐 제가 걱정됐던 거예요. 그래서 팜 측에서는 코로나 일이 심각해지고 나서 저에게 팜에 있는 하우스로 들어오라고 했었어요. 이제 그러니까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였어요. Farmhouse로 들어가서 계속 일을 하거나 아니면 일을 못한다. 이 두 가지밖에 없었는데 이제 저는 사실 그거를 되게 불공평하다고 느꼈던 게 제가 만약 farmhouse를 안 가게 된다면 저는 호스텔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불공평하게 해고를 당하는 입장이 됐던 거예요. 근데 저희 호스텔은 지금 더 들어오려고 웨이팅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정도로 지금 하이 시즌이 왔는데 그것 때문에 저희도 그 풀 인원보다도 작게 limit을 걸어놓고 그 이후로는 사람을 받지 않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도 최대한 받지 않았어요. 오고 싶으면은 도착해서 격리 기간을 마치고 뭐 이제 병원에 가서 뭔가 그런 진단도 받고 바이러스가 없다는 그런 진단도 받고 그래야만이 그 저희 호스텔을 들어올 수가 있었어요. 진짜 외부에도 최대한 안 나가고 저희는 저희끼리의 룰을 잘 지켜서 문제없이 뭔가 잘 지내고 있었는데 제가 호스텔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그리고 제가 호스텔에 살면은 그 저랑 다른 저랑 같이 지내는 다른 친구들이 다른 팜으로 또 일을 가고 그 팜에서 이제 다른 주에서 온 새로운 워홀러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른 주에서 온 워홀러들이 바이러스를 갖고 왔을 거라고 그런 걱정을 한 거예요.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주 경계가 닫히기 직전에 다른 주에서 건너온 새로운 backpackers들이 많이 저희 동네로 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작은, 여기가 작은 시골 동네이기 때문에 정말 작은 타운이 있는데 타운에서 새로운 워홀러들이 되게 많은 걸 저도 느끼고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들에 대한 걱정이 컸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도 이제 농장으로 일을 갈 것이고 저랑 같이 사는 친구들도 농장으로 일을 다니니 그 친구들을 만날 것이고 그러면 이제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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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위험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결론만 말하자면 저는 farmhouse를 가지 않았고 일을 잘렸습니다. 근데 왜 안 갔냐? 자, farmhouse가 돼지팜 바로 옆에 있어요. 돼지팜의 유닛에 바로 옆에 집이 있는데 일단 돼지팜은 냄새가 엄청나요. 그 근처로 차를 타고 팜 근처에 있는 도로를 지나가기만 해도 냄새가 차 안으로 창문을 뚫고 들어올 정도로 정말 정말 심하고 저는 그래서 이 냄새에 익숙해지기까지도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일하면서. 근데 이제 farmhouse는 그런 냄새가 나는 곳에 있어요. 냄새가 그냥 온 집안에 배있고 내 물건 뭐든 내 옷에도 밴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내 몸에도 배겠죠? 오래 살면? 그리고 어, 타운이랑 차로 한 삼, 사 분 거리? 최소? 최소 오 분 거리 정도는 되기 때문에 저는 차가 없어요. 그럼 저는 마트도 제 맘대로 못 가고 뭔가 타운을 제 맘대로 가지도 못해요. 그리고 그 집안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그래서 뭐 당연히 뭐 티비, 제대로 된 가구 이런 것도 제대로 없겠죠? 그러면은 저는 정말로 그냥, 그냥 잘 수만 있는 집에 가서 아무도 못 만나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정말 그 냄새나는 집에서 출퇴근 출퇴근 일만 하루 종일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 생활을 대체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저는 지금 워킹홀리데이를 왔어요. 아무리 코로나가 심해서 제가 지금 일이 중요하고 어차피 못 놀러 가니 돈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지라도 그런 냄새나는 곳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일만 하는 삶을 바라고 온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는 제가 호스텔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해고를 당하는 게 되게 부당하다고 느꼈어요. 왜냐면 거기 있는 다른 현지인 직원들은 자기 집에 살면서 마트도 맘대로 다니고 자기들끼리 만날 사람도 맘대로 만나고 그분들은 할 걸 다 하는데 저만 되게 제가 워홀러고 여러 국적이 모인 호스텔에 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걱정을 하는 건 알겠어요. 이해는 해요. 상황이 상황인지라. 하지만 이걸로 정말로 나보고 일을 못한다고 하는 거는 이건 좀 아니다. 근데 뭐 사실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워낙 이 일이 힘들고 냄새나고 뭔가 이제 되게 하드코어한 일들이다 보니까 하기가 싫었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이제 패킹 시즌이 열리면 패킹 시즌을 노려서 다른 팜으로 옮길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팜에서 그만두어도 조금 있으면은 그래도 내가 다른 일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가벼운 생각에 그래 나 그럼 안 가? 그냥 안 갈래? 나 여기 그만둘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쨌든 돼지팜을 이렇게 해서 잘리게 되었고, 잘린 건 잘린 거지만 이제 제가 선택을 한 부분도 있잖아요. 팜하우스를 오면은 더 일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제가 안 간 거고, 근데 저는 그게 부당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냥 아 뭐래 안 가? 그냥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저는 또 조만간 패킹 일을 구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놀고 있습니다. 어, 일이 없어요, 많이. 아직 시즌이 좀 이번에는 늦게 시작되는 것 같기도 하고, 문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은 팜들이 새로운 사람을 고용하는 걸 좀 꺼려해요. 어, 예, 직컨이라고 하죠. 직접 가서 컨택하고 이런 것도 아예 팜을 다 막아놓고 못 오게 하고 있고, 최소의 인원으로 그 이번 시즌을 뭔가 끝내고 싶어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전에 작년 시즌에 지난지난 시즌에 일했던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고용하는 팜들이 좀 많아졌고요. 그러니까 일이 많이 없어요. 지금 일을 나가고 있는 친구들도 일주일에 막 한, 한 번, 두 번 겨우 나가는 친구들도 많고요. 뭔가 네, 지금 시즌이 그닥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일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제가 돼지팜 하면서 좀 모아놓은 돈이 있어서 아직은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맘 놓고 지금은 그냥 모아놓은 돈으로 놀 수 있지만, 제가 만약에 이 노는 동안 그냥 이 모아놓은 돈으로 어디 실컷 놀러나 다니고 재밌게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러면서 놀고 있으면은 사실 그냥 별 생각이 안 들 텐데, 이 지금 이 시국 때문에 집 밖을 나가지도 못하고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다른 아는 분들마저 못 보고 있고 만나지도 못하고 있고 맛있는 걸 맘껏 해먹지도 못해요. 왜냐면 마트에 재료가 없으니까. 쌀이 없어요. 쌀도 없고 파스타도 없고 뭐도 없고 물건이 많이 없으니 가격도 좀 비싸졌어요. 그래서 저는 코로나 때문에 팜을 잘렸고요. 지금 다음 잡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돈만 쓰면서. 호주에서 워홀 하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뭔가 잘 살고 계신지, 먹는 건 잘 먹고 계신지, 마트에서 물건을 구하기도 힘든데 잘 해먹고 계신지, 그리고 아프시진 않으신지. 어. 어쨌든 결론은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앞으로 이제 호주에 남아 계실 분들은 화이팅 해서 한번 이 뭔가 위기를 좀 잘 넘겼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아, 난리가 났네. 집안에만 있어서 제가 할 게 없어가지고 뭔가 찍을 것도 없고 항상 똑같은 내용이고 이래서 음, 좀 업로드가 <laughs> 힘들어지고 있는데 게을러진 것도 있고요. 한번 뭔가 열심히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력만. 노력만 하겠다. 의지가 생길지는 모르겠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